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laughs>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키울 수 있는 라임라이트 목수국 일전에도 음, 담아 드렸는데요. 팔천 원 아이 영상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로 양분이 많으면 엄청나게 크게 꽃이 핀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담 사이에 지피식물 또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들은 키가 작은 지피식물들 돌담 사이 같은데 아주 좋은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늬가 있으면서도 세력이 좋은 지피식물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큰 나무 밑에 정도 심을 수 있는 지피식물 아주가 이렇게 큰 나무 밑에 심을 수 있는 지피식물들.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 오전 일요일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피식물로 어, 대체할 수 있는 반려식물 화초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지피식물로 음, 완전히 키도 크지도 않고요. 완전히 키가 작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큰 나무 밑에도 좋기도 하지만 사이사이 우리들 사이사이에 심어놔도 좋고, 얘들 세력도 좋고요. 얘들은 지피식물로 완전히 차분한 연출을 하는 난 같은 느낌을 주는 아이입니다. 얘는 거의 지피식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 만 오천 원 정도, 대부분 좀 더 큰 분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요. 오늘 아이스댄스 사초 구천 원이랍니다. 지피식물로 아주 많이 활용하는 아이랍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세덤이랍니다. 황금세덤, 어, 별세덤, 황금세덤은 이렇게 제가 어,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돌담 사이, 키 낮은 아이들 사이사이에 심어놔도 좋고요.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더 멋스럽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돌담 사이 지피식물 황금세덤 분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무늬 아주가, 무늬 아주가 아까 보셨을 겁니다. 요 세력이 좋습니다. 세력이 좋고 지피식물로도 이렇게 어, 마당 정원에서는 이런 붉은 빛이 많이 나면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꽃이 하나, 잎 하나, 꽃 하나 이렇게 피는 아이고요. 지피식물 얘는 많이 없습니다. 무늬 아주가 지피식물 팔천 원이랍니다. 무늬 아주가 얘 지피식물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피식물 보라 아주가입니다. 얘는 아 보라 아주가입니다. 보라 아주가도 똑같이 아주 세력도 좋고요. 얘는 사이사이 풀 사이사이 심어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녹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아주 여기저기 다 활용할 수 있는 지피식물 아주가입니다. 그리고 황금 접합은 세 개밖에 없습니다. 제가 큰 나무 밑에, 얘는 좀 멋스럽지요. 큰 나무 밑에 심을 수 있는 지피식물이랍니다. 황금 접합 구천 원이랍니다. 얘 만 사천 원 했는데요. 지금 현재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구천 원이랍니다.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있습니다. 황금 접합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넓은 정원에 카페 펜션 같은 데는 최고의 지피식물입니다. 아주 이 아이는 하나만 심어놔도 몸 둘레가 어마어마 커지면서 키, 키도 아담함, 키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기존의 팜파스 그라스들은 키가 굉장히 커서 부담스러웠는데 얘들은 난쟁이 팜파스 그라스 화이트입니다. 지피식물로 최고고요. 울타리 가림막으로도 좋습니다. 벽화식물로 구월에서 시월부터 꽃이 피고요. 꽃 높이는 구십에서 백오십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깃털 같은 아주 탐스럽습니다. 꽃이. 팜파스 그라스도 꽃이 애소한 꽃이 있는 반면 이 아이는 굉장히 탐스럽게 핀답니다. 팜파스 그라스 얘 개아주 삼 년생이랍니다. 그런데 얘가 키가 너무 커서 저희가 이렇게 박스 높이에 맞춰서 잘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꽃님들 이렇게 희거나 이렇게 하면 이 박스에 맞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보내드리고요. 올해는 얘들 이대로 심으시면 올해 개아주이기 때문에 꽃이 음, 필, 피지만, 그런데 얘들은 저희들은 특히 팜파스 그라스는 삼 년째부터 꽃이 피지만 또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 두 개 정도 필 텐데요. 이렇게 잘라서 보내다 보면 몸살돼서 안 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내년을 보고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분 좋습니다. 그리고 추운 지역에서는 이렇게 이 정도에 잘라주고 저희가 자르는 지난 겨울에 잘랐던 아이들을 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의 선에서 잘라주시고 일 차 보온해 주시면 좋습니다. 부직포나 이런 데로 해주시면 좋고요. 음, 그리고 이 애들은 월동이 잘 된 아이들이랍니다. 따뜻한 지역에서는 특별히 월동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핑크물리입니다. 핑크물리도 어, 지피식물로 최고입니다. 핑크뮬리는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한 줄로 쭉 심어도 예쁘고요. 그렇습니다. 얘들 월동 전국 다 잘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개씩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렇게 많이 꽃이 필 거랍니다. 핑크 뮬리입니다. 삼 년생 팜파스그라스 지피식물 삼만 오천 원. 핑크 물리 지피식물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블루 사파이어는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얘들 합니다. 너무 꽃이 오래 피어서 꽃님들이 아이고 이제 그만 피었으면 좋겠어 할 정도로 꽃이 계속 핀답니다. 블루 사파이어 만 오천 원 세 개 있습니다. 청풍입니다. 청풍 만 팔천 원이랍니다. 얘는 아주 멋스럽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만천 원 피코터, 만천 원 피코터입니다. 만천 원 피코터 이렇게 생긴 아이 꽃 오래 갑니다. 만천 원 피코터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마당 정원에 하염없이 꽃 피는데 월동 안됩니다. 월동이 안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점이 없습니다. 가격표 옆에 월동이 있는 아이들은 점이 있습니다. 얘들 정말 꽃 많이 핀답니다. 그런데 해를 짱짱하니 봐야만이 꽃이 많이 핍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분재 무늬 삼색 병꽃이랍니다. 예, 마당 정원에서 이대로 심으셔도 되고요. 아주 이렇게 삼색 병꽃인데요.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피라칸이랍니다. 피라칸 이렇게 피라칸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피라칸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피라칸 삼만 오천 원입니다. 향기 있는 부틀레아입니다. 화이트, 핑크, 꽃 다 많이 달려 있습니다. 누비 이렇게 있습니다. 꽃 계속 올라오고요. 분 너무 커서 저희들 두 개 이상은 들어가기는 어렵습니다. 부틀레아 향기 좋습니다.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휴케라입니다. 휴케라 세트 오늘 저렴한 입고되었네요. 휴케라 이렇게 꽃님들 이게 눈이 쌓인 산에 이렇게 있네요. 그거는 겨울 정원에서도 이렇게 있다는 뜻이랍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겨울 정원에서도 이렇게 있습니다. 분 좋습니다. 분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휴케라 세트 만 팔천 원이랍니다. 오, 그리고 변하는, 변하는 찔레입니다. 변하는 찔레. 음, 봐볼까요? 여기 변하는 찔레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루비우 꽃 색상은 붉은색 바탕색과 가운데 부분이 흰색 꽃으로 피면 점차 가운데 부분 색상이 노랑 보라 색상으로 변하는 신품종 장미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높이는 육십에서 팔십. 그래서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이렇게 폈다가 또 이렇게 폈다가 또 이렇게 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꽃은 졌습니다. 꽃은 졌고 잎은 떨어졌지만 지금 이 아이들 뿌리는 건강합니다. 꽃은 졌고 잎은 떨어졌지만 뿌리는 건강합니다. 세 개에 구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샤프란이랍니다. 샤프란 아주 저렴하니 지금 이렇게 꽃이 피는 샤프란, 이 아이 샤프란 세 개에 구천 원이랍니다. 저희 마당 정원에도 지금 샤프란 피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샤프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 개에 구천 원이랍니다. 샤프란. 그리고 꽃 잘 피는 바늘꽃 세 개에 구천 원이랍니다. 꽃 잘 피는 바늘꽃, 꽃은 지금 현재 떨어졌습니다. 바늘꽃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얘 어디 갔나 이름표가 버들마편초, 저희 마당 정원의 버들마편초 보셨죠? 얘들 버들마편초 만 오천 원이랍니다. 분이 굉장히 큽니다. 예, 이만 원 정도 하는 아이입니다. 버들마편초, 이 아이는 봄부터, 봄부터 늦 가을까지 꽃이 피고 키가 큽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뒷줄 정도 심어 놓으신 게 좋고요. 많이 심으시면 울타리형으로도 예쁩니다. 키가 큽니다. 그래서 어, 양분이 없는 땅에 심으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보시듯이 이렇게 잘라주셔. 이런 봄에 이 정도에 올라왔을 때 잘라주시면 더 겹가지가 많아지면서 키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잘라도 좋은 아이입니다. 버들만편초 만 오천 원이랍니다.
갯국화 세 개에 구천 원이랍니다. 갯국화 올동됩니다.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있고요. 있는 갯국화 세 개에 구천 원이랍니다. 신품사철, 신품사철 얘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나무입니다. 만 원이랍니다. 세 개에 만 원이랍니다. 적두리, 적두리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요. 꽃님들 꽃 일 차 졌습니다. 적두리 세 개에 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세 개에 구천 원이랍니다. 아틀란티스입니다. 아틀란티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도 아틀란티스 세 개에 만 원 하겠습니다. 그냥 얘는 세 개에 만 원 하겠습니다. 아틀란티스는 오렌지 자스민, 오렌지 자스민 이 아이도 세 개에 만 원 하겠습니다. 오렌지 자스민 아틀란티스 세 개에 만 원 하겠습니다. 미스김 라일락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얘는 정말 분 좋습니다. 내년에 꼭 많이 필 아이입니다. 대분이랍니다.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말리앙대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말리앙대 안전 대품이랍니다. 그리고 아, 예뻐요. 천만 예쁜지 모르지만 아, 정말 예쁜 것 같아. 얘는 아마, 아마릴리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들 촉들 올라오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스투키, 스투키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얘들 스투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호스타균 이 아이도 오, 지피식물로 심어도 좋습니다. 호스타균은 그런데 막 옆으로 퍼져가는 아이는 아닙니다. 그런데 한 자리에서 굉장히 크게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호스타. 예, 지금 꽃 피고 있습니다. 만 원이랍니다. 수박페페, 수박페페는 올동 안됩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수박페페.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인사할 때 해드렸던 나임나이트 목수국입니다. 나임나이트 목수국 이 아이들 이렇게 키울 아이들 팔천 원이랍니다. 나임나이트 목수국 팔천 원이랍니다. 하이베리쿵, 하이베리쿵 저희 마당정원에 있는데요. 지금 마당정원 있는 아이들은 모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꽃이 지고 남은 하이베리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베리쿵 올동됩니다. 만 천 원이랍니다.
만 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팝콘 베고니아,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구천 원이랍니다. 얘들 만 이천 원 이상 가는 아이들인데요. 지금 꽃 한 번 지고 다시 올라오는 아이들이랍니다. 속에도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꽃님들이 얘들 꽃 다시 피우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아가판서스, 아가판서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화이트스타, 핑크스타입니다. 화이트스타, 핑크스타. 음지식물로도 좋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월동은 안됩니다. 황금금전수, 황금금전수입니다. 이렇게 햇빛을 많이 보면 더 이렇게 금으로 많이 더 바뀐답니다. 황금금전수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숫잔대 만 원이랍니다. 숫잔대 이렇게 빨간색 숫잔대, 숫잔대의 매력. 오, 얘들이 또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옆에서 꽃이 또 피고 또 피고 한답니다. 숫잔대의 매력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은 이제 거의 끝나간 것 같습니다. 댑싸리 삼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만 사천 원입니다. 부겐베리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부겐베리아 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꽃이 없습니다. 이 아이도 핑크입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향치자입니다. 향치자 만 이천 원입니다. 향치자 이렇게 있는데요. 꽃 얘들 올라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목베고니아입니다. 목베고니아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달려있는 목베고니아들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국화입니다. 국화 두 가지 있습니다. 국화 이렇게 또 얘는 아직 덜 피었습니다. 보라입니다. 진보라. 국화 팔천 원씩이랍니다. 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핑크에 가깝고요. 얘는 진보라에 가깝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함박자스민, 함박자스민 만 사천 원입니다. 함박자스민 만 사천 원입니다. 음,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 이렇게 생겼는데요. 보석금전수입니다. 얘는 보석금전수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만데빌라입니다. 만데빌라 이렇게 꽃이 피는 약간 블랙, 약간 꽃이 더 약간 블랙톤 납니다. 얘는 만데빌라, 만데빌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박지란이랍니다. 박지란, 박지란 사천 원이랍니다. 항호접입니다. 항호접, 항호접 만 이천 원이랍니다. 항호접 이렇게 꽃이 있는데요. 올동되는 아이인데요. 지금은 꽃이 없습니다. 꽃망울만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꽃이랍니다. 항호접 만 이천 원이랍니다. 스토케시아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제가 매력 있습니다 하는 스토케시아 올동됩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다른 아이들 꽃 지고 다시 꽃도 올라온답니다. 스토케시아 만 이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글, 남미 글로리섬, 아꾸머니나 남미 글로리섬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남미 글로리섬 만 원이랍니다. 아소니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뿌리 식물이랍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민트 아단소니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또 신엽, 아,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얘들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알보몬스테리아입니다. 알보몬스테리아는 지금 처음으로 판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지금 알보몬스테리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 줄기도 흰줄 무늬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이는 어떤 아이가 나올지 지금 신엽 나오고 있는 자리는 아주 잘 잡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알보몬스테리아 팔만 오천 원입니다. 바나나 크로톤, 바나나 크로톤 만 원이랍니다. 바나나 크로톤 만 원입니다. 보라 안시리움 만 오천 원이랍니다. 버럭막스, 버럭막스입니다. 버럭막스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무늬 고무, 아니 무늬 고무나무는 없네요. 오나타 만 팔천 원이랍니다. 핑크 신고디움 만 삼천 원이랍니다. 핑크 신고디움 만 삼천 원이랍니다. 무화과 대, 무화과 대 만 팔천 원이랍니다. 맛있고 큰 무화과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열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한라봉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해배입니다. 황금해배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됩니다. 황금해배 이렇게 꽃이 피는 황금해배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에나멜 화이트 수국. 야생화꽃님들 칠월 구일 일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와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지피식물 아이스 댄스 구천 원, 어, 휴케라 세트 만 팔천 원, 찔레 세 개 구천 원, 샤프란 세 개 구천 원, 바늘꽃 세 개 구천 원, 갯국화 세 개 구천 원, 신품 사철 세 개 만원, 국화 팔천 원, 미스김 라일락 이만 이천 원, 적두리 세 개 구천 원, 아마넬리스 만 이천 원, 스투키 만 오천 원, 수박 페페 오천 원, 호스타균 만원, 목수국 칠 번 팔천 원, 하이베리콩 만천 원, 팝콘 베고니아 구천 원, 아가판사스 오천 원, 스타 사천 원, 황금금전수 만 이천 원, 스탄대 만원, 댑싸리 삼천 원, 부겐베리아 만 사천 원, 향치자 만 이천 원, 목베고니아 만 이천 원, 국화 팔천 원, 함박자스민 만 사천 원, 보석금전수 이만 원, 만데빌라 오천 원, 박쥐란 사천 원, 항호점 만 이천 원, 스토케시아 만 이천 원, 글로리섬 만원, 알보몬스테리아 팔만 오천 원, 한라봉 이만 구천 원, 황금해배 만 사천 원, 하이트 에나멜 만 이천 원, 비라칸 삼만 오천 원, 병꽃 이만 이천 원, 아메리칸 블루 만 이천 원, 버들맛 편초 만 오천 원, 지피 무늬 아주가 팔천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